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 소리가 없어서 후시녹음을 넣어봤어요. 오늘은 러브멜트클럽 케일페 신상 스티커들로 샘플북 다꾸할 거예요. 첫 번째는 순정 남주팩 핑크랑 블루 다꾸해줄게요. 순정 남주팩은 배경 모조지 두 장이랑 인물 모조지 한 장, 그리고 포토카드, 메인 조각 스티커가 세트인 팩이에요. 포카는 다꾸에 따로 쓰지 않았는데 표 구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모이또이 마테고 지금 나오고 있는 마테는 크리미 크럼즈 마테예요. 배경이 흰색인데 되게 옅게 깔려서 이곳저곳에 깔아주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조각 스티커에 같이 포장되어 오는 헤더택인데 순정 남자 주인공이라고 적혀있는 거예요. 같이 써줄게요. 저는 샘플북에 다꾸하는 거라 최대한 러브멜트클럽 스티커만 사용했는데 다양한 소품 스티커를 섞었으면 더 꾸미기가 좋아요. 이쪽에도 배경 모조지랑 은은한 마테에 깔아줄게요. 지금 붙이는 인물 모조지가 정말 순정남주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말풍선 키스컷이랑 별 키스컷들로 여백 부분만 조금 채워주고 마무리할 거예요. 헤더택도 붙여줄 건데 원래 제 다이어리였으면 반 갈라서 붙여줬을 텐데 글씨를 쓰지 않는 다이어리라 그냥 붙였어요. 다음 다꾸는 엔젤 코어 러버랑 스타 코어 러버예요. 이 마테는 모이또이 제품들인데 이 하늘색 바탕의 연두 별 마테를 이날 다꾸하고 잃어버렸어요. 무지 다이어리라서 마테는 전부 자 대고 잘라줬어요. 이건 이번 신상으로 나온 모조지 팩에 들어있는 스티커예요. 스타코어 러버랑 찰떡인 스티커죠? 럽멜클 로고 스티커도 같이 붙여줄게요.
이 피스는 핀버튼으로도 나왔는데 진짜 귀여워요. 럽멜클 스티커가 피스가 많아서 단면 다꾸하면 글 쓸 공간 없이 꽉꽉 다꾸할 수 있고 다른 스티커랑 같이 활용하면 양면 다꾸해도 넉넉해요. 후시 녹음할 거 대본을 다 써놓고 지금 읽고 있는데요. 방금 말한 멘트가 되게 광고성 멘트 같아요. 남은 조각들이랑 데코템만 추가로 붙여주고 마무리할게요. 이쪽에도 이번 신상 모조지 붙여줄게요. 근데 이 모조지가 a6 다이어리에 붙이면 옆부분에 자리가 꽤 남거든요. 그래서 마테로 레이어드 해줄 거예요. 이번에도 크리미크럼즈 마테로 한 겹 깔아주고요. 그 옆에는 마시랜드 마테였던 것 같아요. 이번 신상 제 최애인 엔젤 코어 러버예요. 민트 초록 계열을 좋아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인스타에는 먼저 다꾸 사진들을 다 올려뒀었는데 인친분이 댓글로 제 다꾸 보고 구매하신 데서 너무 뿌듯했어요. 잘라서 가려지는 부분 제외하고 붙여줄게요. 남은 스티커 피스도 꽉꽉 아낌없이 다 써줄게요. 다음 다꾸는 스포츠 만화 러버랑 가챠 러버예요. 요즘 잘 쓰는 단팥님 마테 먼저 깔아줄게요. 이건 크리미크럼즈님 마테인데 지인분께 오십 센티미터만 받은 거라 정말 한 번 쓸 수 있는 양 남아있는 거 여기에다 다 털어서 썼어요.
이건 전부터 유용하게 푸른 계열 다꾸할 때 항상 쓰던 건데 어떤 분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실시간으로 마테 컨펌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 마고즈 자수 마테로 결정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모조지 이 종도 이번 신상 모조지들이에요. 지금까지 보여준 네 종이 한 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경으로 버띠 모조지의 여백을 잘라왔어요. 중앙에 붙였는데 노란색 부분이 너무 눈에 띄어서 인물 스티커로 가려주려고 옮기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친구가 자취방에 놀러와서 정말 오랜만에 같이 가차샵을 갔거든요. 친구가 고조 피규어를 뽑겠다고 네 번이나 돌리는 걸 보고 웃었는데 저는 산리오를 두 번 했는데 이게 두 개 다 패브릭 인형 제품이라 결국 친구보다 돈을 더 쓰고 나왔습니다. 주변에 캡슐이랑 동전 스티커들로 채워줄게요. 요 작은 것들도 다 러브멜트클럽 스티커 조각입니다. 그 외에 데코 스티커들은 거의 다 푸른랜드 제품인 걸로 기억해요. 이제 스포츠 만화 러버 다꾸해줄게요. 옆이 허전해서 마테로 간단하게 레이어드 했어요. 최근에 슬램덩크랑 가비지 타임이 유행하면서 농구 붐이 왔었는데 저는 중학생 때 본 쿠로코의 농구가 마지막이었어요. 근 오 년은 게임 빼곤 투디 덕질을 안 한 것 같아요. 애니는 아예 안 보고 웹툰이나 웹소설은 보통 읽고 끝내고 덕질까지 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스포츠 만화 러버 스티커는 커다란 소품 조각들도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소품으로 채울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되게 재밌게 했던 다꾸였습니다.
다음 다꾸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다꾸는 순정만화 러버랑 방콕 러버예요. 오늘은 이 모이또이 마테를 많이 쓰네요. 이건 웨이투 패치 마테예요. 이건 으스스 상점 마테인데 나무 부분을 잘라내고 패턴을 이어 붙여줬어요. 러버스 픽미 모조지로 배경 깔아줄게요. 이것도 버띠 모조지인데 여백을 잘라왔어요. 방콕 러버 스티커에 고양이가 있어서 캣 러버스 클럽이라 적힌 걸로 가져왔어요. 이건 런멜클 신상 모조지고 이건 예전에 오아시스에서 팔았던 제품이에요. 이건 프레임 스티커인데 저는 그냥 안쪽을 그대로 붙여서 소품처럼 사용해줬어요. 큼직큼직한 것들 먼저 붙여주고 싶어서 오른쪽도 메인 스티커들 먼저 붙여둘게요. 저는 꾸미고 일기를 써야 해서 항상 일기 쓸 자리를 남겨두고 꾸미는데 이렇게 그냥 스티커로만 다 꾸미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요즘은 다들 일본 만화도 웹툰 플랫폼에서 보시더라고요. 저는 한창 만화를 많이 읽을 때인 중학생 때 만화책을 많이 파는 서점이 있었어요. 친구랑 되게 자주 가기도 했고 구매해서 서로 돌려봤던 기억이 있어요. 최근에 본가를 다녀오면서 부모님 차를 타고 그 서점이 있던 곳을 지나쳐 왔는데 폐업을 했는지 카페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정말 시간의 흐름이 느껴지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피스 자세히 보시면 애교머리가 귤 꼭다리 부분이에요. 귤을 많이 먹어서 귤 꼭다리가 생겼다는 컨셉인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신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올해 겨울은 귤이 유독 달아서 박스채로 시켜 먹었어요.
제 최애인 밤비도 핑크머리라 이 그림이 너무 익숙해요. 제 모습 같더라고요. 이것도 데코해주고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